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어, 약간은 그 뭐 이제 참 중요한 문제인데도 좀 읽어보고는 참 아, 그렇구나, 좀 재미도 재미도 있구나, 이런, 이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이게 뭐 요즘 우리 이제 국장 국정감사가 끝났는데 에, 정재원의 시선, 중앙일보입니다. 오피니언 안에 보니까 어글리 국회의원 이렇게 갖고 이제 써놨습니다. 이건 그냥 이제 읽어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죠? 천구백육십팔 년생입니다. 아직 오십이 안 됐네요. 네. 평소에도 남의 질문하면 동문서답하는 게 버릇이에요? 아닙니다. 아직 오십도 안 된 분이 이 어른들 앞에서, 국민들 앞에서 이런 식으로 조롱하는 듯한, 국민들을 놀리는 듯한 발언을 하면 안 돼요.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국정감사장에서 벌어진 광경이다. 묻는 사람은 국회의원, 대답하는 이는 대기업 총수다. 국회의원은 당시 천구백육십육 년생 두 살 아래인 대기업 총수를 어린애 취급했다가 여론의 거센 역풍을 받았다. 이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대기업 회장이라도 잘못이 있으면 따져 물을 수 있지만 나이 운운하면서 고의로 모멸감을 준 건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었다. 팔 년 가까운 세월이 흘렀는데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다. 삼 주간 이어진 국정감사를 지켜보면서 착잡함을 금하기 어렵다. 도대체 이분들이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 맞나 싶다. 국회가 행정부와 유관기관의 국정수행을 점검하고 들여다본다는 취지는 온데간데 없다. 고함과 욕설이 난무하는 싸움터가 바로 국정감사장이다. 도대체 여의도에만 들어가면 사람이 변하는 건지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는 국회의원은 드물었다. 품격과는 아예 담을 쌓는 듯했다. 국회의원 중 국회의원 중간평가 제도라는 마련해서 수준 미달의 의원님을 걸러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 정말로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저 장, 정재원님이 이렇게 써놨는데 저도 저걸 보고 저 부분에서 국정감사라든가 국정 뭐 이렇게 그 국회의원들이 활동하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모습을 보고 거기에 어떤 뭐 이렇게 사람들의 동의를 얻다 요즘 뭐 하기 좋지 않습니까? 그렇게 국민 소환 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게 이제 뭐 본인들이 따지는 뭐 꼭 법률에 위반되고 막 그 면책 특권이 되고 안 되고 막 이런 걸 따지기 전에 국민들이 봤을 때 저건 정말로 아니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국민 소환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그때 보면서 계속 했었어요. 그래도 옥과돌은 가려야 되겠다는 생각에 눈을 부릅뜨고 지켜봤다. 열일곱 개 상임위원회 중에서 특히 문화체육관광의 국정감사를 집중적으로 들여다봤다. 문체위에서 가장 돋보인 정치인은 강유정 의원이었다. 강 의원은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객관적 자료와 팩트를 근거로 피감기관을 꼼짝 못하게 만들었다. 대한축구협회의 그릇된 행정을 질타하는 동시에 역대 문체부 출신 공무원들이 옷을 벗은 뒤 축구협회 임원으로 자리를 옮겼다는 사실을 지적했다. 체육계에서는 이미 알려진 얘기지만 그동안 이런 관행에 대해 아무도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다. 이래서야 문체부가 축구협회를 제대로 감독할 수 있겠냐는 강 의원의 지적에 백 번 옳은 말이다. 박정하 의원도 좋은 점수를 받을 만했다. 꼼꼼한 자료를 바탕으로 피감기관장이 거짓말한 사실을 잡아냈다. 특히 이기용 대한체육회장이 사석에서 국회의원과 정부를 비난했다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증거로 녹취 파일까지 틀었다. 그런 사실이 없다며 발표했던 체육회장은 자신의 목소리가 담긴 음성 파일이 흘러나오자 말을 잘못했다고 죄송하다고 사과했다. 김승수 의원의 침착한 태도도 귀감이 됐다. 흥분하지 않고 팩트와 숫자를 앞세워 피감기관인 대한체육회의 문제점을 질타했다. 특히 대한체육회가 사유화되고 있다면서 사십억 원이 넘는 돈을 체육회장 측근의 인건비로 지급한 사실을 밝혀냈다. 전재수 문체부 위원장의 매끄러운 운영도 수준급이었다. 전 위원장은 다른 의원이 발언 시간을 충분히 보장하면서도 국회의원의 품격을 지키려고 노력했다. 자, 국회의원 품격, 여기서 이제 이분이 품격을 나왔는데 제가 이제 몇 번 얘기를 했었죠. 국회의원의 품격을 지키는 일은 전번에 이제 국회의원들 국정감사 보니까 증인들이랑 뭐가 좀 조금만 좀 이제 본인들이 생각할 때 불편하다 생각하면은 바로 옆에서 그 이제 누가 이제 갖다 주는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국회 뭐 그 증인들의 뭐 그 처벌할 수 있는 법률 그런 게 있나 봐요. 피감 기관에 이제 어떤 나온 사람들. 그걸 막 읽더라고. 또 뭘 모욕하고 뭐 하고 하면 징역 몇 년이고 이게 말이 됩니까? 그 법정도 아니잖아요. 수사기관도 아니고. 아까 이분이 얘기한 것처럼 어떤 국회의원들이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정, 정부의 어떤 그 해당 정부에 대해서 그 조사하고 또 관계되는 그 정부기관하고 그러한 기관들이 어떤 문제가 있는가를 살펴보는 이러한 일인데 거기에 나온 증인들한테 완전히 뭐 요즘은 그 들어보니까 그 경찰서나 검사도 수사기관도 그렇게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국회의원, 국회의원들의 품격을 높이는 가장, 가장 방법은 국회의원들을 특권을 폐지하는 것이다. 제가 계속 얘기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존경하는 국회의원들을 볼 수가 있다. 존경하는 우리 국민들은 국회의원들을 존경하고 싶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언행을 따라서 하고 싶다. 그런데 이번에 국정감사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대정부 질문에 보면은 참 따라하고 싶은 그러한 모습들이 좀 거의 보이지 않았죠. 그러나 고압적인 태도로 소리만 지르는 국회의원 의원도 적지 않았다. 어떤 선량은 국정감사가 아니라 무슨 웅변대회에 나온 듯했다. 이분들이 기생인가요? 갑자기 기생집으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국악인의 공연 문제를 지적하다 기생운한 이 발언이 최악이었다. 국가대표 출신 선수 출신의 또 다른 의원은 잇따른 논란에도 삼 연임을 추진하는 대한체육회장과 사 연임을 노리는 대한축구협회, 축구협회장을 두드러는 발언했다. 국민 대다수의 정사는 한참 동떨어진 발언이었다. 국정감사를 지켜보면서 목소리가 큰 의원들의 공통점을 발견했다. 공통점을. 전문성이 부족하거나 논거가 빈약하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른다는 것이다. 내가 누군지 알아? 식의 고압적 태도로 일관하는 구시대적 꼰대 의원님도 아직도 수두룩하다. 상대방 말은 듣지 않고 핏대를 세우며 입 다다를 연발한다. 과거엔 그냥 넘어갔지만 요즘은 사정이 다르다. 국감 현장을 실시간 생중계해서 좋은 점은 국회의원의 실력이 고스란히 드러난다는 것이다. 목소리가 큰 게 전투력이라고 여긴다면 오산이다. 손흥민과 비티에스, 블랙핑크를 배출한 나라인데 국회의원 수준은 이 모양인가. 십팔 세기 영국의 정치가 에드먼드 버크는 매너는 공기와 같아서 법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연세대 설혜심 교수가 펴낸 매너의 역사에서 나오는 내용이다. 국회의원들은 매너부터 배우고 여의도에 가길 바란다. 그 전에 국민들이 국회의원들의 매너를 보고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국회의원들은 특, 특, 백, 뭐, 몇 가지 그 특권, 이걸 폐지해 놓으면은 자동적으로 정말로 국민을 위하고 국가를 위해서 일하고 싶은 사람들이 이제 출마를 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서 좀 더 좋은 국회의원, 그 국회의원을 갖다가 선택할 수가 있는 그러한 자유가 있는데, 요즘은 이게 뭐 좀 누구를 선택해야 될지, 선거를 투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되는.
그래서 우리 이런 글이 올려왔으니까 우리 국민들이 국회의원 특권 폐지, 실은 국회의원들 스스로 해야 됩니다. 국정, 그래 국회의원들이 갖고 있는 업무를 수행할 만큼 남겨놓고 나머지는 폐지하고, 면책특권 없고 불체포, 불체포 특권이 없다면은 뭐 범법자들이라든가 또는 이제 국회의원을 하면서 수행하면서도 범법을 저지르지 않을 것이며, 기존의 범법자들은 아예 나오지 않을 것이고, 예, 그 다음에 또 국회에서 이제 대정부 질문한다든가 국정감사를 한다든가 할 때도 좀 스스로 자제하고 절제하고 또 하고 싶은 얘기에 대해서 좀 숙지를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감사합니다.